개그맨 이수근이 부친상을 당하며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이수근의 부친은 지난 오일 숙환으로 별세하셨으며 그 빈소는 서울 송파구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되었습니다. 그의 슬픔에 연예계 동료들의 조문과 근조화환이 조용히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부친상은 이수근의 아내 박지연 씨가 신장 투석을 받고 있는 상황과 맞물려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박지연 씨는 이미 오랜 기간 신장 기능이 악화되어 힘든 치료를 받고 있으며 곧 친오빠에게 신장 재이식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수근의 빈소에는 김희선, 박명수, 백지영, 하하 등 다양한 연예계 인사들이 조문하였고 김준호와 김지민 커플, 코요태 신지의 이름이 적힌 근조화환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은 조용한 방식으로 이수근의 슬픔에 공감하며 위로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수근은 평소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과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슬픔은 단순한 개인적인 아픔이 아니라 많은 팬들과 동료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며 이수근의 곁에서 함께 지켜보는 모두에게 의미 있는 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수근의 부친상과 아내의 건강 문제는 그의 방송 활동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수근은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과 티비엔 밥이나 한잔해 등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팬들과 동료들은 그가 힘을 낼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